띠야! 안녕하세요, 띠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출시된 로얄 스타일인 백삼십육 기 블링블링 마린베어 세트 중 일부 아이템 컬러링 프리즘 보여드리려고 해요. 무채색 둘둘 프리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번 스라벨 기본 컬러가 파랑, 핑크 구성인데 조금 더 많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는 파란색을 변경하는 게 전체적으로 변화도 많이 주는 듯하고 핑크 컬러인 리본 컬러를 남기는 게 이쁘더라고요. 첫 번째 룩은 스라벨 출시되자마자 선 적용시킨 컬러인데요. 렌즈와 무기 양말로 동일한 포인트 컬러를 많이 넣어주니 더 상큼한 느낌이에요. 드림 리본은 무채색도 이쁘긴 한데 항상 프리즘 할 때마다 진한 블랙이 나오지 않아 항상 아쉬웠는데요. 이번 스라벨의 오카라 부분에서 명도를 조절해 색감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매치하기 좋더라고요. 착용한 아이템이 적은 만큼 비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는 부분인데 딱 붙는 헤어 대신 벌크한 헤어를 껴줬더니 드림 리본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오른쪽 룩은 당장이라도 솜사탕 쥐어줘야 할 것만 같은 귀여운 룩입니다. 다음은 락스타 느낌 프리즘. 핑크 리본 보자마자 금은손 패키지템 중 하나인 락스타 소울이 어울리겠다 싶었는데요. 리본 포인트 컬러를 중점으로 해서 맞춰봤습니다. 이런 느낌에선 블랙 핑크 조합은 많이 해봤었는데 화이트 핑크 조합은 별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화이트 계열로 프리즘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화사하게 나와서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화이트 계열 조금 더 볼게요. 평소에 웜한 느낌의 화이트를 많이 봤다면 이번엔 쿨 컬러가 조금 더 가미된 화이트예요. 저번 잠로얄인 로즈드림 레이스랑도 잘 어울렸고요. 오션베어는 귀 컬러를 살려서 프리즘이 가능한데 부츠도 그렇고 모자도 그렇고 이렇게 코디해놓으니까 뭔가 겨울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번엔 웜한 핑크들도 믹스해봤습니다. 러버블 멜로디는 티셔츠 부분을 하얗게 빼는 게 진짜 귀여웠고 왼쪽 룩들에 비해서 콤뮤소랑 같이 낀 모자의 색감이 진짜 말랑복닥해서 좋더라고요. 말랑복숭아 총집합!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색감들이 많죠? 여기 있는 세 가지 룩들 전부 다 마음에 쏙 들지만 색감만큼은 가운데 룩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번 모자가 핏은 이쁘긴 한데 머리 눌림 때문에 개인적으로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원더바니라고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지금 사용된 원더바니의 컬러가 룩의 전체적인 색감과 비슷해서 더 통일감을 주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프리즘에서 사용하던 꿈의 데비인데요. 사실 한번 사용하고 창고 처박템이 됐었는데 이번에 다시 꺼내보게 됐어요. 드림스타랑 꿈의 데비가 괜히 같은 기수가 아닌 것 같아요. 둘의 합이 진짜 좋고 블링 아쿠아베어가 아닌 다른 모자랑 입혀도 굉장히 이쁜 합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다즐링 티타임.
확실히 헤어랑 헤어 컬러 때문에 러블리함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슈가젤리 발바닥 명도 살짝 조정해서 튀지 않도록 톤 맞춰줬습니다. 리본에 핑크 컬러가 있기 때문에 왠지 모르게 더블 핑크 조합은 피하게 됐었는데 프리즘한 거 모아놓고 보니 핑크 컬러가 없어서 왠지 심심해가지고 해봤습니다. 국밥호박별은 말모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고요. 항상 프리즘에도 파티캡 보닛 프리즘만 했었지 홈파티 보닛은 굳이 건들지 않았었는데요. 생각보다 이 룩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데이즈 홈파티 보닛 둘 다 딱 붙는 핏의 템과 헤어인데 프릴 부분이 그 부분을 약간이나마 보완해주고 아쿠아마린 리본 컬러를 연하게 조정하고 싶어도 그러지 못하는 점이 너무 아쉬웠는데 홈파티 보닛의 끈이 그 부분을 조금 가려줘서 좋더라고요. 이번엔 보라색! 사실 모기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넵튠을 떠올리면 한 프리즘인데요. 전체적으로 베이스 컬러를 보라로 맞춰줬고 영롱한 느낌을 더하기 위해 펄리 헤어 같이 착용해줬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색감인 메르헨 프린세스인데요. 제가 하는 옷 프리즘 중엔 생각보다 보라색이 별로 없어서 잘 써먹지 못하는 메르헨 컬러인데요. 프리즘한 금빛 자장가랑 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번엔 그린입니다. 프리즘 하면서 모자 볼 때마다 겨울 느낌이 자꾸만 나서 droplet이랑 같이 프리즘 해봤어요. 여자 옷 droplet 화이트와 남자 옷 droplet blue는 프리즘 컬러가 동일하니 같은 색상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브라운 컬러, 두 번째로 적용한 컬러인데요. 역시나 핑크 브라운 조합은 최고더라고요. 헤어에 맞춰 프리즘 해본 건데 부드러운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첫 번째 룩은 플라잉 프로펠러 프리즘에도 사용했던 룩과 동일한데 이번 모자 프리즘 컬러에도 너무 잘 어울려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엔 navy and blue. 홍차소녀가 귀여운 느낌을 주는 만큼 뽀짝한 뽀송달함 함께 켜줬고요. 세 번째 룩은 모자 제외 단감홍조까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의 룩이라 사심 담아 모자를 룩에 맞춰 프리즘해줬습니다. 이번엔 파란 계열이 아닌 리본 컬러를 변경한 프리즘이에요. 파란색이 너무 진해서 제 맘에 드는 리본 컬러가 몇 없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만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오렌지 포인트! 두 번째 룩은 리본 컬러 때문에 갑자기 키키 백설공주가 떠올라서 반짝이는 마음 같이 프리즘 해줬는데요. 티파티 왕 리본이 있었으면 완벽한 백설공주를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템이 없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여캐 블루에 이어 남캐 블루 베이스 프리즘이에요. 여캐에서 아쿠아베어를 많이 썼기 때문에 의도적으로라도 오션베어를 프리즘 해봤는데요. 파란물보라는 평소에 하늘 핑크 조합이나 단일 컬러로 쭉 빼기만 했었는데 이번 모자 때문에 건드려보다가 라인만 이렇게 빠지게 되는지 처음 알게 됐네요. 약간 운동회 유니폼 느낌으로도 쓸 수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컬러를 빼주니 모자랑 더욱 세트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단감홍조가 있기 때문인지 두 번째 룩처럼 귀 컬러를 오렌지로 프리즘했더니 너무 귀엽다고 느껴졌습니다. 제 프리즘에선 빠질 수 없는 국밥 파스텔 블루. 저번에 프리즘 없이 보여드렸던 룩북의 룩 중에서 모자 컬러 맞춰봤고요. 다양한 헤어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남캐는 머리가 짧다 보니 눌린 머리가 더 부각되어 이상해 보이는 헤어들도 많아가지고 헤어 사용에 있어서 조금 제한이 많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다음은 핑크 화이트 조합. 헤어 컬러도 모자 화이트랑 잘 맞아서 편안하고 귀 컬러만 남겨 포인트 줘봤습니다. 다음은 브라운 컬러. 이번 프리즘 하면서 전체적으로 브라운 컬러가 포근포닥해 보여서 너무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따뜻한 느낌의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드는 룩이고 오션마린은 취향이 아니라서 스킵할까 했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여캐릭이랑 맞춰 커플룩으로 코디 준비해봤습니다. 여기까지 백삼십육 기 컬러링 프리즘 살펴봤는데요. 프리즘 하기 전에는 오션베어가 더 마음에 들었는데 지금은 아쿠아베어가 더 끌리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캐시 아이템 업데이트, 여캐 한정일진 모르겠지만 맛돌이가 너무 많이 나와서 풍족한 느낌이 가득한 한 달이 될 것 같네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 수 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